안녕하세요, 오블랙입니다. 제가 오늘 롯데마트를 다녀왔는데요. 롯데마트에서 짠! 오예스 Big을 발견했어요. 그래서 재빠르게 구매를 해왔습니다. 오예스 Big은 바나나 and 초코크림이 들어있대요. 이렇게 더블 크림이 들어있어서 더욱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오예스 Big 가격은요, 저는 1,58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예스 Big의 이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일반 오예스도 함께 구매를 해왔습니다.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오예스 Big을 열면 엄청 큰 오예스가 하나 들어있는데요. 와, 만져지는 두께부터가 장난이 아니에요. 대박. 와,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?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. 우와. 엄청 커요, 여러분. 대박. 아, 냄새는 언제나 옳고요. 매우 큰 오예스입니다. 미니 오예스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생김새는 둘이 같아요. 초코가 뿌려진 모양이라든가 이런 건 같은 편인데 크기가 와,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일반 오예스를 앞으로 하면은 약 1.5배 정도 큰 것 같아요. 오예스 Big이 일반 오예스보다 약 1.5배 더 크고요. 두께도 1.5 정도 큰 것 같습니다. 약 1.5배 정도 크게 만든 오예스인 것 같아요. 와, 단면 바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일반 오예스의 단면이고요. 오예스 Big의 단면입니다. 보시면은 초코크림보다 바나나 크림의 양이 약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일반 오예스의 초코크림과 비교했을 때는 오예스 Big에 든 초코크림이 약간 더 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요. 그럼 바로 맛을 한번 봐볼게요. 우선 냄새는 합격입니다.
바나나 크림 냄새가 진짜 확 올라와요. 맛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오예스빅 바나나 and 초코크림이잖아요. 왜 바나나를 초코보다 앞에다가 기재한 건지 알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초코의 맛보다는 바나나의 맛이 더 강하게 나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오예스의 빵이 또 엄청 부드럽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런 크림이랑 맛이 잘 어우러진 것 같습니다. 맛있어요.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바나나 크림을 조금 줄이고 초코 크림을 조금 더 많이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바나나 맛이 초코의 맛을 가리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없지 않아 들거든요. 오예스빅 이름만큼 정말 크고 맛있어요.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발견하신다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